여러분, 안녕하세요. 자탐입니다. 지금 이 올라가는 상승장에서 다들 돈 많이 벌고 계신지요? 오늘은 제가 상승장에서 투자자들이 흔히 하는 실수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 주제는 저도 항상 실수를 저지르는 부분이고 잘 이제 생각을 안 하다 보면은 지나칠 수 있는 주제인데 너무나 수익과 관련돼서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렇게 오늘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일단 오늘 이제 주가 흐름만 간단히 보면, 이제 스파이로 S&P 주가 흐름만 간단히 보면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전고점을 깨고 완연하게 상승 국면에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상승장에서 투자자들이 흔히 하는 실수들인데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투자자들이 가장 실수하는 게 묵직하게 상승을 먹지 못하고 파는 행위가 가장 흔히 하는 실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손실만 생각하는데 우리가 벌 수 있었던 금액을 먹지 못하는 것도 기회비용에서 손실을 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일찍 파는 것도 굉장한 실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이제 뭐 단타 치시는 분들은 해당이 되지 않겠지만 이제 장기 투자로 아니면 조금 중장기로 스윙 투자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이제 잘 오르고 있는데 조금 조정이 오면 무서워서 갑자기 리스크 관리한다면서 잘 오르고 있는 걸 팔아버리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로 제 얘기고요. <laughs> 이제 제가 저도 유튜브를 하는 사람은 아니었고 이제 시청자에 가까운 사람이었는데 저도 주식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뭐 건물까지 팔아서 이제 3배 레버리지 TQQQ 이 쏙슬을 잘 매수했는데 손절하고 나오신 분들도 봤거든요. 이런 분들이 바로 이제 묵직하게 상승을 먹지 못하고 파시는 분이고요. 너무 아쉽더라고요. 왜냐면 이 쏙슬도 6불인가 7불에 잡으셨고, 제 얘기는 아니지만 TQQQ도 이제 20불 아래에서 잡으신 분이 있는데 건물까지 팔아서 제가 누구라고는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뭐 한 10억 어치가 들어갔었는데 손실을 보시고 나왔더라고요. 너무나 안타깝고 그 이제 잡으신 그 매도 타점에서부터 적게는 4배, 그리고 이 쏙슬 같은 경우는 거의 7배, 8배가 오른 상황인데 가만히 있었으면은 거의 100억 가까이, 이제 10억이 거의 한 6, 70억 가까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인데 무서워서 팔고 나오신 분도 있더라고요. 물론 그때는 어떻게 될지 몰라서 파셨겠지만, 그래서 제가 만든 그 영상, 저번 영상에 어떤 이유로 하락이 있었고, 어떤 이유로 상승을 하는지 그런 하락과 그 상승의 이유를 아신다면은 조금 더 확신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싸게 잘 잡았는데 저는 쏙스를 한 14불 때부터 째려보다가, 사실 8불부터 째려보다가 14불까지 찍어서 이때 매수를 결심했는데 결국에는 16불에서 18불 대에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저는 뭐 35불 가량에서 다 팔고 나와가지고 많이 먹지도 못했는데, 그래서 안 파는 것도 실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말씀드렸던 실수 제가 다 한 거고요. 뭐 건물까지 팔아서 산 건 아니지만 싸게 잘 잡았는데 빠르게 팔고 나오고 리스크 관리한다면서 갑자기 팔고 나오고 다 저의 실수입니다. 이 쏙슬이 반도체 3배 레버리지 상품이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상승장이라는 걸 확실하게 인지를 했을 때 이 추세는 웬만하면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즘 최근에는 뭐 하루 이틀 떨어져도 바로 그 다음날 반등해버리죠. 이런 식으로 한번 추세가 정해지면은 이 반등을 하는 게 바로 상승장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뭐 떨어질 때 추매하시면은 무조건 일단 오른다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조정이 조금 깊게 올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제가 표시해 놨는데요. 작년 이제 7월부터 10월, 11월 사이에 무려 이 쏙슬 조정이 50%가 왔습니다. 만약에 1억 넣으셨으면은, 이때 1억 넣으셨으면은 여기서 5천만 원이 됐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되게 무서운 장이었는데 결국에는 그걸 이겨내고 여기까지 올랐죠. 저는 딱 이쯤에서 잡았고요. 저는 이쯤에서 잡아가지고 맛있게 갖고 있다가 이쯤에서 다 전량 익절하고 나왔는데 최근에 56불까지 올라가더라고요. 배가 굉장히 아팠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은 너는 왜 팔았니 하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우직하게 잘 매수를 해놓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이게 버티질 못해요. 왜 그럴까요?
왜냐면 우리는 조정 견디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식 어플이나 이제 로그인, 컴퓨터 같은 걸 로그인해서 보면 저희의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바로 보이잖아요. 그게 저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제가 받더라고요. 그리고 내 돈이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보면은 이게 굉장히 무섭고 스트레스가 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사람인 이상 이 조정을 견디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지금 저의 누추한 유튜브를 보고 계시다면 정말 축하드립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단 투자 자체를 하기를 꺼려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돈을 잃을까봐 무섭기 때문이죠. 뉴스 같은 거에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내용, 뭐 하락이 왔다, 뭐 개미가 털려서 뭐 전재산 탕진했다, 뭐 개미, 뭐 순매수 몇억 한, 아, 순매수 뭐 한 몇천억 넣은 상품이 뭐 마이너스 40%가 났다 이러면서 우리가 뉴스를 볼 때마다 그런 부정적인 뉴스만 보게 되고 실제로 언론사도 부정적인 그런 주제들이 사람들한테 더 관심을 끌기 때문에 계속 그런 종류의 뉴스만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돈을 잃을까봐 이제 무서워서 아예 투자를 안 하는 거고요. 그리고 다음 이 이유로는 우리가 계속 주식창을 들여다보잖아요. 뭐 오늘은 얼마 올랐는지, 저만 해도 이제 오늘 주식이 한 뭐 2,000불 올랐구나 하면서 주식창을 보면은 뭐 수익 날 때는 그렇게 기분 좋지도 않아요, 사실. 하지만 이렇게 계속 수익 난 걸 보다가 이제 다음 날에 만약에 마이너스 막 5%를 맞았다. 그러면은 한 2,000불 까여 있고 그러니까 아, 어저께 팔 걸 이런 생각이 가끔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올랐을 때의 미실한 수익을 보면서 흐뭇해하다가 떨어지면 아, 그때라도 먹고 나올 걸 하는 생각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자동으로 들면서 아, 이제 내가 그 돈으로 사고 팔고 했을 때 만약에 내가 그 올랐을 때 팔아서 그 내가 갖고 싶었던 그 물건, 뭐 내가 사고 싶었던 시계 아니면 내가 뭐 사고 싶었던 뭐 물건 같은 거 있잖아요. 뭐 핸드폰을 이번에 한번 바꿔볼까, 아니면 뭐 이번에 메타 퀘스트 3 나왔던데 한번 그거 바꿔볼까 했던 물건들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제가 딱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저께 팔아서 한 수익금 한 1,000불 챙겼다가 오늘 떨어지는데 다시 샀으면 똑같은 평단에 똑같은 주식수를 가질 수 있고 있으면서 수익금까지 얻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다라는 그런 생각이 자동으로 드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투자자가 이렇게 샀다 팔았다 해서는 뭐 운이 정말 좋으면은 그렇게 샀다 팔았다 해서 가능할지도 모르지만 또는 그런 용도의 계좌를 따로 갖춰놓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한다고 하면서 계좌를 꾸려놓고 매수를 해놨는데 계속 그렇게 샀다 팔았다 하면은 저는 상승을 제대로 먹지 못할 가능성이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가 갖춰야 할 능력에 대해서 제가 생각나는 대로 좀 적어봤는데요. 일단 누구나 아시겠지만 일단은 사람들이 외면할 때 이렇게 뚝심 있게 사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쌀 때 사야 수량도 많이 살 수가 있고 적은 돈으로 큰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인간인 이상은 요즘에 비트코인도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매수세가 엄청 더 들어오고 있죠. 정말 이거 다 주식 책, 주식 그런 마인드셋 책에 다 나오는 내용인데도 매번 역사는 이렇게 어떻게 똑같이 반복되는지 우리는 답을 알고서 푸는 시험을 푸는 것과 같다고 생각이 가끔 들고 있습니다. 쌀 때 사면 되는데 쌀 때 못 사는 게 또 사람이더라고요. 비쌀 때만 오히려 더 관심이 가지고요. 왜냐면 뉴스에서도 그만큼 더 때려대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능력으로는 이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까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투자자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이 묵직하게 상승을 먹지 못하고 파는 행위인데, 왜 묵직하게 먹지 못할까 생각해보니까 내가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파악할 능력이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상승장인지 확실하게 알고 있다면 조정이 오더라도 무조건 견디면 올라간다, 상승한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팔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그래서 제가 이 능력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내가 상승장이라면 이 상승장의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아는 능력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뭐 며칠 전에 한 저번 주에 올린 그 영상 중에 우리는 상승장에서 이제 어느 정도 완만한 상승을 겪은 후에 이제 추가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팔 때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상승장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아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내가 팔지 않고 최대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요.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뉴스와 대중심리를 읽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요즘에 책을 하나 읽고 있는데 뭐 제목은 말씀드리지 않을 건데요.
되게 의외도 아닌데 이제 투자를 좀 오래 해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주가가 바닥일 때는 굉장히 이제 막 주식 망했다, 뭐 사람들이 이제 예금이나 적금 쪽으로 넘어간다, 뭐 갑자기 뭐 적금에 엄청나게 사상 최고의 금액이 몰렸다, 이런 말이 뜨잖아요. 저점입니다. 근데 이제 뭐 미국 주식 뭐 저번에도 저번 코로나 상승장 때도 그랬지만 미국 주식 S&P 5000 간다. 뭐 저는 한국 주식은 하고 있지 않지만 뭐 코스닥, 뭐 코스피 뭐 최고점 넘어서 뭐 한 몇천 간다 이런 소리가 갑자기 나오면은 이제 사람들이 희망 회로를 돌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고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한 가지 생각난 게 자기가 자기 본인 계좌를 보면서 흐뭇해가지고 스크린샷을 막 찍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또 이제 고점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뉴스와 대중 심리를 읽는 능력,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제가 볼 때는 이게 반반인 것 같습니다. 지금 모두가 행복에 취해가지고 있는 때가 아니라 뭐 아직까지 미국 주식 많이 올랐다, 이제 떨어질 뭐 조정 나온다 이런 얘기 아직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이 또 갖춰야 할 덕목 중에는 또 우리 조정이 와도 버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거를 다 알면은 솔직히 쉽게 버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가 지금 어디쯤에 와 있구나. 내가 이걸 잘 버티면 내가 얼마를 벌 수 있겠구나. 이렇게 큰 수익을 오히려 얻기 위해서 진득하게 이제 우직하게 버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호들갑을 잘 떠시는 분은 좀 어려울 수 있는 능력이고요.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추매각을 잡아버리는 그런 각을 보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조정이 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만 해도 이렇게 쏙슬이 50% 떨어졌을 때 이렇게 추매가 아니라 이제 좀 큰 비중으로 들어갔었고요. 그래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수익을 먹고 나온 기억이 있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이렇게 다 이런 능력을 갖추고 이런 소양을 갖추고서 끝까지 팔지 않고 고점 부근까지 들고 와서 이제 익절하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 익절 각 잡는 법은 제가 최근에 또 굉장히 엄청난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사람들이 뭐 제가 재미가 없어서 그런지 굉장히 관심을 많이 안 주셨는데요. 제 채널에 필살기라고 검색하시면 폭락 전에 미리 예측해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거든요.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자, 어쨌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진짜 좀 돈을 많이 벌어 보시라. 저조차도 정말 돈을 많이 벌고 싶기 때문에 이런 주식 책도 사서 읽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의 실수를 이렇게 까드리면서 왜 우리가 이렇게 돈을 못 버는지, 왜 돈을 벌더라도 이제 조금 벌고서 스스로 셀프로 나와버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제가 뭐 정확하게 뭐 얼마까지 오른다, 뭐 쏙슬이든 TQ든 어떤 주식이든 간에 그런 예측은 못 해드립니다만 이런 추세 자체는 아직 꺾이지 않은 게 확실하거든요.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런 능력을 하나씩 갖춰가시면서 또 이렇게 유튜브만 보지 마시고 좋은 투자 책들도 많이 있잖아요. 최근에 저는 뭐 하워드 땡땡 뭐 그런 분들 책, 그리고 그런 책들 읽고 있는데 굉장히 읽으면서 많은 거를 배우게 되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뭐 시황 같은 거는 제가 솔직히 매일매일 전해드리는 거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조금 이제 마인드셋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알아야 될 그런 덕목들, 제가 평생 이제 남 유튜브만 보면서 그렇게 주식하실 거 아니잖아요. 이제 평생 하실 걸로 마음 먹었다면 자기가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 무슨 마음을 먹어야 하는지, 내가 지금 상승장에 있는지, 내가 하락장에 있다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이제 뉴스에서 어떤 말을 하면서 내가 대중 심리가 어느 정도구나, 지금 매수를 해도 될까 안 될까, 그런 능력을, 그런 생각하는 능력을 스스로 갖출 수 있으신 분이 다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